자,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아멘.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코로나 가운데서도 은혜의 장중에 품어주시고 이렇게 건강하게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또한 지난 일 년 동안 저희를 늘 주님의 그늘 아래 품어주시고 주님의 눈동자같이 지켜주셔서 아무 탈 없이 일 년을 달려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에 저희가 반응하고 또 응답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또한 나에게 주신 그 레마의 말씀이 가슴을 터치하고 가슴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비밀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오늘 너무나도 반가운 친구를 보니까 아, 목사님의 마음이 괜히, 괜히 들뜨기도 하고 또 더 업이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또 다시 비대면 예배로 전환하게 되어서 온라인으로 또 이제 데스크탑으로 또 스마트폰으로 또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또 기쁨을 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이 바울의 목표에 대해서 한번 잠깐 나눠볼게요. 바울의 목표에 대해서 한번 잠깐 나눠보려고 그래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다 목표들이 있어요. 그렇죠? 학생이면 아무래도 성적이 조금 좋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성적을 조금 향상시키려고 하는 목표들이 또 있죠. 그리고 각자마다 각자마다 내가 세운 목표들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예수님을 알기 전에 바울의 목표는 바로 율법의 최고의 사람이 되는 것이었어요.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이 바로 바울의 목표였어요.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바울의 목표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다고.
쉽게 말하면 하찮은 걸로 여겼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바울의 목표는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고 세상 사람들에게 박수받고 세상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그것이 아니라 오직 오늘 말씀에 보면 한 가지 일, 내가 오직 한 일이 예전에 했던 그 과거의 일이 아니라 영어 성경에 보면 one thing이에요. One thing. 한 가지 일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한 가지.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께 집중했다는 거예요. 바로 바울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바울의 목표는 오직 하나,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내가 감사하고 그 감사함을 어떻게 하지 못해서 예수를 쫓고 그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 부름의 상, 천국을 내가 얻기 위해서 달려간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달려간다는 것에 대해서 잠깐 나누고 오늘 말씀을 마칠게요. 바울이 달려간다는 걸 왜 사용하게 되었냐면 세 가지의 의미 때문에 사용하게, 사용하게 됐어요. 첫 번째, 언제 이 달려가노라가 사용이 되냐면 이탈리아 로마에 가면 콜로세움이라는 경기장이 있죠. 그 바로 옆에 전차 경기장이 예전에 있었어요. 그 전차 경기장에서 전차 경기를 하는 그 사람은 네 팀 정도가 참여를 하게 돼요. 네 팀, 네 팀이. 그래서 몇 바퀴 정도를 도냐면 한 일곱 바퀴 정도를 도는 거야. 근데 일곱 바퀴를 돌 때 그 전차를 이끌어, 이끌고 가는 그 사람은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옆도 보지 않아. 어디만 바라봐? 결승선만 바라보고 달려가는 거예요. 바울이 그걸 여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예전에 내가 좋아했었고 내가 사랑했던 것들 뒤에 있는 것들로 다 뒤로 돌려보내고 난 그것들 안 볼 거야. 나는 오직 앞에 있는 결승선, 결승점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그 결승점을 향해서 달려갈 거야 라고 하면서 달려가노라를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가 예수를 바라보면서 오직 예수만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달려가노라가 언제 사용이 되었냐면 바로 달리기를 할 때 바로 사용이 되는 단어였어요. 지금처럼 백 미터, 이백 미터, 삼백, 뭐 사백 미터 이렇게 예전에 달리기 경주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전에는 백구십이 점 칠 미터, 이백 미터라고 해보죠. 이백 미터 되는 그 운동 경기, 그 다음에 그 곡선을 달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달려갈 때 우리가 백 미터를 달려가는 사람들에게 인터뷰를 해보면 최대한 숨을 작게 쉰다 그래요. 왜 최대한 숨을 작게 쉬냐면 이 숨을 많이 쉬면 그만큼 에너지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달리기를 하는 그 사람의 예를 들어서 최대한의 숨을 안 쉬고 달려가는 것을 여기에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 여기에 사용하고 있는 달려간다는 건 전심전력해서 결승선으로 달려간다는 거야. 최선을 다해서. 근데 그 결승전, 결승선이 어디라고 그랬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심전력으로 달려가는 거야. 그냥 대충, 그냥 내가 열심히 안 달리고 그냥 한번 가다가 좀 쉬었다가 가다가 쉬었다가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힘을 다해서 최대한의 숨을 조금만 쉬고 달려가는, 전심전력으로 최선을 다해서 나는 예수에게 달려간다고. 그 단어를 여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천이십일 년도에 최선을 다해서 전심전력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 구원을 향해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마지막 이 세 번째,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당시에 로마의 황제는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었을 때, 잉여 시간이 있었을 때 귀족들과 함께 사냥에 임하게 되었어요. 사냥에 임하게 되었을 때 사냥 경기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사냥 경기를 하게 될 때 가장 큰 사냥감을 갖고 온 사람이 바로 그 사냥에서 최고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가장 큰 사냥감을 내가 얻은 사람이. 그래서 이제 저쪽에서 토끼가 보인 거예요. 토끼가. 토끼가 보여갖고 활이나 창을 딱 던지려고 하는데 더 큰, 저 옆에 보니까 사슴이 한 마리 보이네. 사슴이. 이제 토끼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그 토끼보다 더 큰 사슴이 있으니까 이제 일로 갈려, 달려가려고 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어디로 달려가게 돼요? 일 등을 하려고 하면 사슴한테 달려가죠. 그때 달려가는 그 표현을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어떤 적용을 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어떻게 보면 가치 있는 것들이 눈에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세상에 있는 가치들이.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우리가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존귀함을 아는 우리 친구들은 세상의 가치를 쫓아가기보다 여기에 이 가치에 함몰되기보다 더 나은 가치, 더 귀한 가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그 가치를 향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그 향을, 그 향, 그 상을 위해서 달려가게 되는 상황을 바로 바울은 여기에서 달려가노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천이십일 년도에 세상에 있는 가치에 우리가 함몰되고 여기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가치, 비교할 수 없는 그 재미와 행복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더 나은 가치를 향해서 달려가고 또 전심 전력해서 달려가고 최선을 다해서 그 다음에 우리의 삶 속에서 늘 뒤를 돌아보지 않으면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예수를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렇게 저희들 이 바울의 목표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바울의 목표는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내 뜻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었고 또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알고 나서는 이제는 더 이상 그것들을 좋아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배설물로 여겨버렸습니다. 오직 바울은 한 가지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달려가는 저희들 이천이십일 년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 저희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또 저희의 생각도 맡겨드리고 저희의 마음도 맡겨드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최선을 다해서 달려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더 나은 가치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예전에 좋아했던 것들 다 내려놓고 뒤를 돌아보지 않고 옆도 돌아보지 않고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향해서 달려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끝났습니다. 아, 오늘 짧게 끝났어 진짜. 어? 그치? 맞지?